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필사나 캘리그라피, 서예 등 손글씨 쓰기가 실제 뇌 노화를 강력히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과학과 문화 매체인 스터디파인즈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판을 두드리는 등의 타이핑은 단순하고 반복적인 수동적 인지 활동에 불과한 반면 필기도구를 이용하는 손글씨 쓰기는 뇌 전체를 깨우는 고도의 능동적 활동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손글씨가 특히 노년층 뇌의 신경 가소성을 자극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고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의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가 동해선 강릉에서 부산 구간에 신규 운행을 시작합니다. 이에 따라 강릉역에서 부산 부전역까지 운행 평균 시간은 세 시간 오십사 분으로 기존 아이티엑스 마음 운행 시간보다 약 한 시간 십 분 줄어들 예정입니다. 카카오톡 친구 탭 목록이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카카오톡 업데이트를 진행하면 격자식 피드 형태에서 원상 복구된 친구 탭 화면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달라진 점은 소식 버튼이 생긴 건데요. 친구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친구 탭과 친구들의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소식 탭을 이용자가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내년부터 임신기간 삼십칠 주 미만으로 태어난 이른둥이를 위한 병원비 경감 기간이 출생일로부터 최대 오 년 사 개월까지로 늘어납니다. 구체적인 경감 기한은 엄마 뱃속에 머문 재태 기간에 따라 삼십삼 주 이상 삼십칠 주 미만은 오 년 이 개월, 이십구 주 이상 삼십삼 주 미만은 오 년 삼 개월, 이십구 주 미만은 오 년 사 개월입니다.
임대사업자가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을 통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대보증금 보증을 신청하면 보증료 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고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밝혔습니다. 전자계약은 부동산 거래와 임대차 계약을 온라인으로 체결하는 방식인데, 임대차 전자계약의 경우 확정 일자와 임대차 신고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할인 적용 시점은 오는 이십구일 이후 보증 신청분부터입니다. 국세청은 오늘 확대된 연말정산 세제 혜택을 소개했습니다. 우선 자녀를 양육하는 근로자의 경우 여덟 살 이상 스무 살 이하 자녀 세액공제 금액이 지난해보다 십만 원씩 상향돼 자녀가 세 명이면 기존 육십오만 원에서 구십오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무주택 세대주의 배우자도 총 급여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라면 주택 마련 저축에 낸 액수의 사십 퍼센트를 소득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연금 계좌나 주택청약 종합저축 등에 납입한 금액은 소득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신혼부부의 경우 이달까지 혼인신고를 마치면 각각 최대 오십만 원씩 혼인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가 플라스틱 일회용 컵 무료 제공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플라스틱 일회용 컵 가격을 얼마나 받을진 가게가 자율적으로 정하되 생산 원가를 반영한 최저선은 설정할 계획입니다. 또 현재 사실상 규제를 받지 않고 있는 플라스틱 빨대의 경우 고객이 요청하며 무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습니다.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 생명과학과 이상준 교수팀이 A형 독감 바이러스를 막는 홍삼의 구체적 기전을 첫 규명했습니다. A형 독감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에 홍삼을 처리한 결과 무처리 대조군보다 감염세포 사멸이 증가했고 바이러스 단백질 발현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셋째 주 주간 뉴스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